얼루어 발라더 미세먼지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솔직히 우리가 미세먼지와 이 화장품의 관계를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던 것 같아.
근데 화장품이 효과가 있을까요?
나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 <laughs>
근데 또 클렌징 할 때 그 클렌징 티슈로 얼굴 딱 닦아냈을 때 그 먼지 보면은 그래도 써야 할 것 같은 그런 마음 있잖아요.
음. 이거는 우리가 조금 전문가한테, 전문가한테 요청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누군가 의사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닥터 주디 피부과 전문의 주홍진입니다. 미세먼지가 피부에 나쁜 이유는 다섯 가지가 있어요. 먼저 피부 장벽을 약화시키고 염증을 만들어요. 그리고 주름을 더 깊게 만들고 색소 침착도 더 진하게 만들어요. 마지막으로 미세먼지는 더블유에이치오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된 거 아시죠? 그래서 피부암까지 유발하는 아주 나쁜 물질이죠. 미세먼지를 막아주는 화장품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 피부에 막을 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본인의 피부 타입에 잘 맞는 수분크림을 바르는 거예요. 두 번째로 항산화제 성분이 들어간 화장품을 바르면 항산화제 성분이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줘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미세먼지를 밀어내는 기능을 가지는 화장품이 있는데, 시중에서 소위 미세먼지 차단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게 바로 이거예요. 화장품 설명을 보면 최소 이십 명의 피험자에서 미세먼지 모사체, 그런 입자를 피부에 뿌려봤을 때 화장품을 바르면 미세먼지가 피부에 덜 달라붙는다는 그런 임상실험 결과가 있으면 그래도 다른 화장품보다는 좀 더 믿을 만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는 수분을 충분히 주어야 하잖아요.
음. 음.
줄라이
응. 성분도 좋고 얘도 시코르에도 들어가 있고 때문에 어.
향부터가 인공향료 냄새가 아니에요.
근데 어.
얘는 약간 오일감이 많은 듯한 느낌의
조금 그런 느낌이 있어.
어, 조금, 음, 그래서
수분크림이네요.
뭐 잘 때.
잘 때, 어, 이렇게 바르고 자면 좋을 것 같아. 그치?
그럼 제가 원장님의 제품인 라곰을 한번 테스트해볼까요?
응. 그래.
아, 저 아, 아직 한 번도 사용을 해본 적이 없어요.
야.
아, 얘는 확실히 수분크림이네요.
어,
응.
수분감이 진짜 많아요.
아까랑
어, 얘는 되게 산뜻한 느낌의 방금 이 줄라이 제품이 밤처럼 묵직한 수분크림이었다면 얘는 수분감 되게 많으면서 겉에 약간 유분으로 가볍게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응. 응. 요런 아이들은 단순하게 수분을 마음껏 공급해주는 아이잖아.
메리케이의 타임와이즈 파이브 S 데이크림 자외선 차단 지수도 들어있네요. SPF 삼십?
진짜? 그럼 얘는 데이크림이네.
네. 네, 아, 부담 없이 바를 수 있는.
음, 향, 향도 좋은데? 유분감은 느껴지는데 끈적임은 없어.
네. 확실히 근데 안티폴루션 제품들이 끈적이면 미세먼지를 이렇게 방어하더라도 좀 붙을 수 있기
음.
붙을 것 같아요.
때문에 선크림 기능까지 같이 있으니까 그냥 아침에 가볍게 바르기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어, 얘 대박 나겠다, 얘. <laughs>
메리케이 보고 계시죠?
어.
<laughs>
이 두 가지 제품에도 안티폴루션 기능이 있다고 해요.
음.
엘리자베스아덴. 얘는 비비크림 같은 컬러가 있는 제품.
컬러가 있네?
근데 커버력이 없어요.
가볍게? 당연하겠지.
오일감이 많네요.
써보자.
얘는 닥터 자르트.
오, 되게
얘는 굉장히
가볍다.
산뜻하고 수분감 많다.
수분감이 많은 느낌이다.
근데 얘는 메이크업 좀 건조하신 분들, 파운데이션 아무리 촉촉한 거 써도 푸석푸석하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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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사용감이 좋을 것 같고, 나는 좀 미세먼지도 방어해주고 가벼운 자외선 차단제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닥터 자르트께 좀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음. 닥터 자르트도. 음.
그리고 이 제품도 미세먼지 방어해주는 기능이 있대요.
음. 그렇지. 얼굴에 싹 한 막을 씌워줌으로 해서 마이너스 전극과 미세먼지와 서로 싸우는 거, 밀어내는 거.
음.
그런 효과지. 나도. 어때?
근데 이런 거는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미세먼지도 방어해주고 수분, 어, 원장님 이거
응, 수시로.
<laughs> 세수하시는 거 아니에요?
세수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아, 파운데이션 흘러내리지 않니?
센탈라 성분이 들어있으니까 피부 진정 효과도 좋고 재생 효과도 좋고 거기다 미세먼지 효과도 있으니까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뿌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응, 응. 응, 응. 좋다. 응.
이제 세럼을 한번 봐볼까요?
어, 세럼을.
비타민 E, 비타민 C 성분들이 들어있는 항산화 효과를 줄 수 있는 제품들.
응. 응, 응, 응. 얘가 터지면서 나오는 그런 세럼이야.
이거 얼마게요? 칠십일만 원.
칠십일만 원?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저 여기 온 몸에 발라도 되나요?
만든 거라서,
아, 이렇게 깨지면서 안에 화이트 캡슐들이랑
어, 오일이랑, 어, 오일이랑 비타민 C. 얘 빨리 가져가. <laughs>
비타민C 오일이랑 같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어, 어, 어.
어, 근데 사용감 진짜 좋네요.
죽이지 않니? 향도 너무 좋아.
그냥 뭐 끈적이거나 아니면은 좀 뭐 번들거린다거나 그런 느낌 없이 그냥 싹 흡수되는 그런 느낌?
전혀 없어. 어.
잠시만요. 저 카메라 좀 꺼주세요. 샹테카이에서 나온 에센스네요.
음.
안티폴루션 피니싱 에센스. 이 안에 들어있는 성분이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성분이, 음. 음, 음.
십칠만 원대인 제품이래요.
음, 뭐, 저,
자, 나눔 들어가겠습니다. 만 원,
얘는 약 오일?
만 원.
이만 원.
되게, 음,
천연향이에요, 이거.
음.
스킨케어를 다 끝내고 마지막에 미세먼지 기능을 이렇게 싹
살짝 얹,
음.
입혀주는
얹어주는, 그래.
되게 산뜻한 거?
맞아.
산뜻한 거.
음.
활성산소를 줄여주는 제품이니까 우리 많이 발라야겠네.
그래. 그러면 노화에도 좋다는 얘기네.
노화에. 가장 중요한 건 밖에 나갔다 와서 미세먼지를 닦아내는 거 아닐까요?
그렇지.
음.
이 제품이 미세먼지를 구십 퍼센트나 제거해줄 수 있는 폼 클렌징이라고 해요.
야, 구십 퍼센트면 찍어가야겠다.
클렌징을.
<laughs>
이렇게 미세먼지 심할 때는 이런 걸로 제거를 해주면 네, 더 깨끗하게 하기 좋을 것 같아요.
해서 모공 속까지. 음.
진짜 깨끗하게 씻겨 나가겠다.
오, 잘 지워져. 한번 립스틱도 해볼까요?
어머, 싹 지워지네.
착색된 건 덜 지워지는데 립앤아이 리무버 사용하고 베이스 정도는 충분하게 지워질 것 같아요.
음. 음, 음.
거기다 만 이천 원밖에 안 한대요. 원장님 오늘
가격도
어.
픽하셨네요? <laughs> 오휘의 미라클 모이스처 브러싱 클렌저라는 제품이거든요.
음. 짜는.
어, 됐다.
어.
우와, 얘는 젤이네요. 어, 원장님은 그럼 손으로 한번 문질러 주시고 저는 브러쉬로 한번
여름. 음, 음.
오.
문질러 볼게요.
음.
어머, 얘 손보다 확실히 얘가 잘 되는구나.
오. 이 모 자체가 근데 진짜 엄청 부드러워요.
음.
진짜.
거의 잠이 솔솔 오는 그런 느낌? 이렇게 수많은 제품들이 있는데 이게 다 백 퍼센트까지는 제거를 해줄 수 없다고 하네요.
음. 음. 당연하지. 이런 것들을 너무 백 퍼센트 믿기보다는 그 전에 조금 관리를 통해서, 음, 주고.
피부 장벽 튼튼하게 해주고 활성산소 제거해주고.
원해요?
하이에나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고.
얼루어?
얼루어 발라더는 다음에도 이어집니다. <laughs>